안녕하세요. 날파카입니다. 오늘은 좋은 기회로 한스미디어 출판사에서 제공받은 바람공방의 무늬 패턴집과 배색 패턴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총 477가지의 패턴들이 수록되어 있는 도서인 만큼 내용이 알차고 뜨개인으로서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함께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였습니다. 한스미디어 측에서 각 도서를 한 권씩 이벤트에 제공해주셔서 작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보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꼭 참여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무늬 패턴집부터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이 책은 총 5가지의 목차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게 뜨개 기법들 4가지와 이 기법들을 설명하는 기호들을 설명하는 목차로 나뉘어져 있어요. 첫 번째 목차는 겉뜨기, 안뜨기로 이루어진 패턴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장에는 질감별로 스와치를 보여줘서 각 무늬별로 어떤 실을 선택해야 하는지 고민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늬 패턴집에는 정말 많은 패턴들이 수록되어 있는 만큼 기본적인 기법인 겉뜨기, 안뜨기 기법에서 진짜 많은 패턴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전 이 수많은 패턴들 중에서 이렇게 배색과 겉뜨기, 걸러뜨기, 안뜨기가 적절히 배치되어 있는 패턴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패턴들이 어렵지 않으면서도 근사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한 기법이라도 배색이랑 같이 들어가면 더 화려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 목차는 레이스 패턴들이 수록되어 있어요. 전 사실 바늘 비우기 기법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레이스 패턴을 사용하는 도안들을 즐겨 뜨지는 않았는데요. 레이스 패턴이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의류를 뜨는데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특히 이 페이지에 수록되어 있는 패턴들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렇게 끝 마무리를 동글동글하게 할 수 있는 무늬들을 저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패턴들은 테이블 매트 같은 소품뿐만 아니라 패브릭 포스터를 뜰 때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목차는 케이블 아란 패턴들이 수록되어 있어요.
사실상 뜨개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무늬 패턴 같습니다. 이 책에는 기본적인 꽈배기 무늬들부터 시작해서 이를 응용하는 복잡한 무늬들까지 다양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웨터의 바탕이 되는 무늬들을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지 많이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꽈배기 무늬들이 되게 복잡하고 처음 보는 무늬들이 많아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목차는 고무뜨기와 돌려뜨기 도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스웨터에서 킥이 되는 부분이 바로 고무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고무단을 변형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법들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간단하게 고무단만 수정해서 패턴들을 적용하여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목차는 Basic Symbols인데요. 뜨개 기법들을 그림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제가 뒤에서 스와치 뜰 때도 많이 참고했었는데 보기 편하고 자세히 잘 나와 있어서 보면서 패턴들 뜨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늬 패턴집을 다 리뷰해 보았으니 다음 배색 패턴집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색 패턴집도 무늬 패턴집이랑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6가지의 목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작은 체크 무늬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렇게 샘플로 주어지는 도안도 너무 귀엽고 따라해보고 싶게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확실히 배색 패턴집은 무늬 패턴집과 다르게 엄청 알록달록하고 화려합니다. 체크 무늬는 그래도 배색 간격이 좁고 두 가지 실로 배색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활용할 때 조금 더 편리하고 초보자분들도 많이 뜰 수 있는 패턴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 패턴집에서 이 엄청 화려한 체크 무늬를 발견했는데 진짜 이거는 꼭꼭 떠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기성복 같고 아름다웠습니다. 다음은 대바늘의 정수라고 불릴 수도 있는 페어아일 배색 패턴들이 수록되어 있었습니다. 페어아일 패턴들은 정말 많은 배색 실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화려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배색 간격이 되게 좁기 때문에 막상 뜰 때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패턴들입니다.
사실 저는 한스미디어의 바람공방의 페어아일 니팅이라는 책도 소장하고 있는데요. 이 책들은 이미 제도가 다 되어 있는 도안들이 수록되어 있어서 이 제도된 도안에 이 패턴집에 수록되어 있는 패턴들을 쏙쏙 골라서 내 마음대로 배치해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목차는 스트라이프 패턴입니다. 전 사실 스트라이프 패턴이 뭘 더 활용할 수 있는 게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이 책을 보기 시작했었는데요. 이렇게 배색 간격이랑 사용하는 실의 개수만 다르게 해도 느낌이 엄청 달라지고 이렇게 고무단에 포인트로 배색을 주는 것도 되게 귀엽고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되게 유용했던 파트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르딕 패턴입니다. 저는 사실 페어아일 패턴이랑 노르딕 패턴이 뭐가 그렇게 다르지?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이번에 패턴집을 받으면서 조금 더 찾아보니까 되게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페어아일 패턴은 스코틀랜드를 기원으로 하고 있고 노르딕 패턴은 북유럽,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등을 기원으로 하고 있어요. 노르딕 패턴은 두세 가지의 단순한 배색, 고대비의 배색을 가지고 있고 대체적으로 눈꽃, 별, 순록, 점무늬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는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빈티지함보다는 시원하고 대담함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고 해요. 노르딕 패턴 같은 경우에는 흑백으로도 패턴의 배색을 보여주고 색을 조합해서 배색을 보여줘가지고 두 가지의 배색 느낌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좋았는데요. 배색 패턴 같은 경우에는 색 조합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배색 목차는 아가일입니다. 저는 사실 인타르시아 기법을 실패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 아가일 무늬를 되게 무서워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큼지막하게 배치되는 다이아몬드 무늬는 도전해볼 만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의 모양과 두께, 길이에 따라서도 느낌이 엄청 달라지는 게 느껴져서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특히 조끼를 뜰 때 도전하고 싶습니다. 배색 패턴집 역시 뒷부분에는 배색 기법이라든지 겉뜨기, 안뜨기 등을 소개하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역시 그림만으로도 기법을 확인하는 데 되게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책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한 기념으로 한스미디어 측과 얘기해서 각 도서를 한 분씩께 증정해 드리려고 하니까 고정 댓글에 내용 확인해 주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